안녕. 오늘은 숫자 쓰기를 해, 한글 쓰기를 해볼 거예요.
한글 쓰기.
오늘은 이 한글들 다 써볼 건데, 아, 좀 문제가 하나 있는데,
괜찮아. 이제 아부터 써보세요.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 영상, 저 이름이 이진우.
자, 여기다 아 써보세요.
여기다가 미리 써놓아야지. 아, 쓸게요, 이제. 아는 중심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 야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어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여,
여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는 어떻게 쓰나요? 오,
오?
요, 오, 유.
엄마 말하지 마.
음, 그건 뭔가요?
으,
읽어줘야지. 어.
이. 이제 여기 써볼 건데 먼저 가부터 시작할 거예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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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이게, 음, 이게 가예요? 얘기해줘.
이게 가예요. 기는 맨 마지막에 있어. 여기요. 맨 마지막. 이도 맨 마지막.
갸 써주세요.
여기는 다 맨 마지막이에요. 좀 이상한 말이네, 엄마.
그건 무슨 글자인가요?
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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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꺄.
그 다음 무슨 글자 쓸 거예요?
당연히 이거죠.
살짝 지워줄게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무슨 글자인가요? 아! 거 쓸 자리 아닌가요? 이거는 고이잖아요. 고. 거 써주세요.
아, 계속 들리네요. 잘 보고 써야 되겠어요.
그거는 겨울 할 때 겨 맞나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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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
뭐 그냥 내가 마음대로 하면 안 될까?
아니야, 저건 지켜서 쓰는 거야. 이게 순서가 있는 거예요. 교 써보세요. 교.
힘들다.
자, 이거 보는 친구들도 따라서 쓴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모두 다, 다 따라서 써야 돼요.
구.
그렇지 않으면 이거 다 지울 거예요.
<laughs> 구 써보세요.
고고고고고고.
어, 구 벌써 쓴 친구가 있나요? 우와.
맞아요. 무슨 친구들은 최고예요. 막 동영상 하고 있지.
그 다음, 어, 계속 하, 어, 잘하고 있어요. 큐 써보세요.
음,
큐. 그 다음, 그 써보세요.
응?
그. 음. 그 다음, 기 써보세요.
이렇게 띄우고 하고.
그, 띄운 거는 왜 띄운 건가요?
아니, 여기 없잖아?
아,
그래서 띄워서 여기 된 거야.
기, 여기 할 때 기, 기러기 할 때 기.
그러면 여기가 아예 없잖아.
음.
그럴까 한 거야.
그 다음 계속 할래요? 아니면 나 쓸 수 있어요? 아니면 좀 쉬었다 할래요?
쉬었지 않래요. 근데 이거 멈추지 말아요.
왜요?
좀 마음이죠?
<laughs> 자, 쉬고 있는 건가요?
네.
아. <laughs>
이제 시작이야, 다시.
네. 나 쓸 수 있나요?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비 할 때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우리 나무 할 때 나 나나네.
그 다음 뭔가요? 냐.
미안, 미안해. 지금 이 한 줄에 두 줄을 세 줄 쓰고 있어요. 세 줄. 네. 음.
냐 써보세요.
음, 잘했어요. 그 다음 너 써보세요.
No.
너를 사랑해 할 때 너.
난 너를 좋아해.
응. 아, 우리 애기 잘 갔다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가방 왜 안 갖고 왔어? 얼른 가서 가방 갖고 와. 마스크도 갖고 오고.
얘 여기 있는데?
어, 어, 가방 얼른 가서 갖고 와. 안 추워? 얼른 가서 저것도 이어서 하세요.
아, 알겠어.
안녕, 써보세요. 안녕.
음, 니를 벌써 쓴 사람은 대단해요.
어떤 글자 썼나요?
이 글자요.
여기부터 읽어주세요.
아니, 엄마.
아, 읽는 거는 안 좋아? 나냐, 너냐, 노뇨, 노뇨, 느니. 맞나요?
눈이입니다.
자, 이제 그럼
우유, 우유, 으디, 으디, 쿠리. 어여, 어여, 우디, 우디, 후리, 후. 말고.
다 됐나요?
아니.
다 쓸 수 있어요?
네. 왜 했는지 알아?
왜?
친구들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할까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해봤네. 됐어요? 같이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 몇 개가 있지만 이것들은 더 길어가지고 안 할 거예요. 이 정도만 할 거예요. 이 정도, 이것도 X. 엄마!
음?
나 너무 그만하고 싶어.
그만하고 싶어?
응.
그만해, 그럼.
더 이상 하면 나 토할 것 같아.
그만해, 꺼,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볼게요. 안녕, 우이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있죠? 오늘은 뱀을 귀여 그려볼 거예요. 산통이처럼 생긴 뱀인데요. 이 뱀은 저거는 똑같아요. 저거는
엄마,
아, 다행이네.
내가 가방을 갖고 왔는데 나 지금 육천 원 있잖아.
어.
천 원을 써가지고 그거 아이스크림 사가도 될까? 엄마 거랑 이진우 거?
어디서?
저기 마트에서.
아, 그래, 가, 사갖고 와. 아, 거기 가방에 돈 없어.
있어!
민우야!
어?
어. 천 원? 천 원이면 돼?
예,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이천 원 가져. 엄마가 빼놨어. 잃어버릴까 봐.
왜?
잃어버릴까 봐. 이 돈 가지고
에이. 이천 원은 안 되지. 천 원만 있으면 되지.
일단 이천 원 가져가. 천 원만.
대신 네 개 사야 돼.
이 가방 놓고 가, 민우야.
에이, 나.
무거운데 뭐하러 들고 가.
아, 그렇구나. 오늘 금요일이구나.
어.
네 개.
아빠 오시네. 네 개 사갖고 올게.
어떤 아이스크림, 진우? 상어 아이스크림?
수박 아이스크림.
일단은
그냥 아무거나 주, 주문할게.
어, 가격을 보고 괜찮으면은 음, 마스크 쓰고 다녀.
오백 원짜리로 갈게. 오백 원짜리로.
오늘 최악이야, 최악.
안녕.
미세먼지.
최악의 날.
안녕.
미세먼지.